얼마나 노동의 가치가 큰지 제가 수치화시켜서 얘기해 볼게요. 여러분들 투자자로 돈 버는 게 쉬울 것 같으세요? 노동자로 돈 버는 게 쉬울 것 같아요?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투자자로 돈 버는 게 쉽다고 얘기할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수치화시켜서 얘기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투자자로 연 1억의 이자를 받고 싶어요. 연 1억. 연 1억의 이자를 받으려면 연이율 1%만 잡을게요. 1% 잡고 은행에 얼마 있어야 1억 받을 수 있어요? 100억 있어야 돼요. 100억. 여러분들 은행에 100억 넣어놔야 1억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1번 은행에 100억을 놓고 1억을 받는다. 자, 2번 그냥 올 한 해 열심히 해서 내가 1억을 번다. 자, 뭐가 빨라요? 1번, 2번. 1번이요? 100억을 어떻게 넣어놓을 거예요? <laughs> 집중 안 하고 계세요, 지금. 100억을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그냥 올 한 해 1억 버시는 게 훨씬 빠르잖아요. 여기 다 억대 연봉자시잖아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TOT다. 은행에 여러분들 600억 넣어놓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. 600억. 그럼 여러분들의 노동의 가치는 얼마? 600억짜리예요. 지금 돈을 버는 이 시스템이 600억짜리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노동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시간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연봉이 1억이라면 여러분들 지금 100억짜리 지금 회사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100억짜리 회사가. 노동이 엄청 중요해요. 시간을 낭비하셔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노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? 아니죠. 그럼 여러분들이 노동할 수 있을 때 뭐 해야 돼요? 한 번 쓰고 버려지는 노동이 아니라 축적되고 쌓이는 노동을 해요. 한 번 쓰고 버려지는 노동이 아니라 어차피 같은 노동을 할 거라면 쌓이는 노동을 하시라는 거예요. 쌓이는 노동.